안녕하세요. 웹디 정선생입니다. 지난 시간엔 Justify Items와 Align Items로 그리드 아이템 전체 아이템들의 정렬 위치를 바꾸는 방법을 배웠었습니다. 오늘 시간은 그거에 이어서 Justify Self하고 Align Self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간단하니까 여러분들이 빠르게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게끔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Justify Self는 가로 방향으로 이 개별 아이템들의 컨텐츠 위치를 조절할 때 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컨테이너가 그리드 컨테이너죠. 여기서 디스플레이가 그리드로 설정된 그리드 컨테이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지난 시간에 Justify Items를 통해서 우리 가로 방향으로 여기 있는 이 내부 컨텐츠의 위치를 이제 조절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Justify Items를 start로 하게 되면은 지금은 이렇게 stretch로 늘어나 있는 상황인데 start로 바꾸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포함하는 컨텐츠만큼, 만약에 컨텐츠를 이렇게 늘리면 그만큼 포함하는 컨텐츠만큼의 공간 너비를 갖고 여기 이렇게 축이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스타트 지점에 정렬이 되는 겁니다. 맞죠? 만약에 이제 이걸 이제 이런 상황인데 우리가 이것을 그리드 컨테이너한테 지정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이 아이템들이 전부 다 스타트 지점에 정렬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와중에 만약에 제가 여기에 있는 이 첫 번째 이 그리드 아이템만 나는 이렇게 있을 때 원래 셀 크기가 지금 이제 가로 세로가 200픽셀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여기 첫 번째 있는 이 아이템만 이렇게 중앙에 배치를 시켜주고 싶다, 이럴 수도 있지요. 다른 애들은 건들지 않고 이런 거를 하고자 할 때 이제 오늘 배우는 justify self라는 속성을 씁니다. 자, 여기 있는 이 justify self는요, 그리드 컨테이너한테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드 아이템들한테 적용하는 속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여기한테만 그리드 중앙에다가 정렬을 하고 싶어요. 그러려면은 여기 이렇게 따로 클래스를 하나 추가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 클래스를 추가해 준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여기 있는 이 태그만 선택하기 위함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내려와서 아이템 1이라고 클래스를 선택을 해주면은 이제 우리는 이 6개의 그리드 아이템 중에서 이것만 선택하는 거겠죠. 이 상태에서 justify 이 self를 센터라고 해주시면은 다른 아이템들은 다 가운데, 왼쪽 정렬에 스타트 지점 정렬이 되어 있는데 얘만 센터 정렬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쓰시는 게, 즉 아이템 하나만 선택해서 위치를 정렬하고자 할 때에 이제 가로 방향이니까 justify라는 키워드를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로 방향은 justify. 아셨죠? 네. 그 다음에 이 align self도 똑같은 겁니다. align self는 세로 방향이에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여기 있는 이 그리드 컨테이너한테 이 align items를 통해서 만약에 제가 얘를 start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요? 여기 얘네들이 지금 세로 방향으로 이 세로축 길이만큼 쭉 늘어나 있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늘어나 있죠. 그런데 내가 이제 제가 align items를 start라고 하게 되면은 이렇게 축이 이렇게 있을 때 축의 이제 시작 부분에 얘네들이 모이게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이렇게요. 그쵸? 자, 그런데 이렇게 된 가운데 저는 여기에 있는 5번, 5번은 여기 중앙에 오게 하고 싶다. 이렇게 축이 있을 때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축이 있고 스타트 지점, 센터 지점, end 지점이 있을 때 난 여기 있는 요 5번이 여기 중앙에 오게 하고 싶다. 얘만. 그러려면 어떻게 하나요? 이럴 때 바로 쓰는 것이 align self입니다. 역시 그리드 아이템한테 쓰는 속성이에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5번을 선택을 하기 위해서 얘한테 이렇게 클래스를 추가를 해주시고 여기 있는 이 아이템 5번 클래스에 대해서만 스타일을 지정을 해주시는 겁니다. align self를 뭘로요? 센터로요. 그러면은 여기 5번만 이렇게 중앙에 올 수 있게 되겠죠. <coughs> 이게 align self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은 개별 아이템들의 가로 세로 방향으로 정렬을 하는, 가로 방향으로 정렬을 하는 justify self하고 세로 방향으로 개별 아이템의 컨텐츠 위치를 정렬을 하는 이 align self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그리드와 관련된 속성을 하나하나씩 또 공부를 해볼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수업이 끝나고 제가 요점에다가 항상 이제 속성을 적어 놓으니까 그걸 보시면서 머릿속으로 공부를 하시면, 준비를 하시면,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